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장부장TV의 장동혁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 파주 야당동에 있는 복층 신축 빌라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1층 테라스 구조를 먼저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4층 세대 복층 구조를 보여드릴 건데요. 세대별로 가격 및 구조가 다르고 옵션도 다양하게 제공되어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은 거주단지입니다. 경의중앙선 야당역이 도보 8분 거리에 있어 전철 이용도 아주 좋겠고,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와 제2자유로를 자차 7분 정도면 진입이 가능해 서울 및 수도권 접근성이 우수한 현장입니다. 마을버스 정류장도 도보 1분 거리에 있고 야당역 대형상가 밀집지역이 인근에 있어서 병원, 은행, 스포츠센터 등 도심 상권 이용이 편리하겠고, 주변에 마트와 24시 편의점, 그리고 식당들이 형성되어 있어서 거주생활이 편하겠습니다. 운정호수공원을 비롯해 황룡산 둘레길이 10분 거리에 있고, 인근에 운정 초중고등학교와 한빛 초중고등학교가 있어서 자녀 학군에도 좋은 빌라단지입니다. 더 자세한 빌라 설명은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분양가와 대출 관련 문의는 전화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빠른 상담을 위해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말씀해 주시고요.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4개동 35세대로 단지 조성되어 있고 1층은 테라스 타입, 4층은 오픈형 복층 구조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외관은 벽돌로 마감해 튼튼하고요. 안전한 주택단지 안에 위치해 있으면서 평지에 입지해 있어 다니기에도 편한 빌라입니다. 주차는 필로티 구조와 지상 주차장을 병행해 세대당 100%까지 주차할 수 있겠고, 공동현관 입구에 세대 호출 비디오폰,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 벽면에 방범용 CCTV 모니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동현관 내부 넉넉해 보이고요. 계단 이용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어서 편하겠습니다. 4층 세대 복층 타입 실내 구조를 보도록 할게요. 화이트와 골드로 매치한 넉넉한 세대 현관입니다. 우측에 하단 띄움한 화이트톤 신발장이 3칸 시공되어 있고, 좌측으로는 전신 거울이 있는 신발장이 3칸 더 시공되어 있습니다. 벽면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는 모습이고요. 중문은 골드 프레임의 여닫이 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 입구 우측으로는 중간방과 안방이 있고요. 주방과 거실 일체형의 넉넉한 실내가 나옵니다. 거실은 복층과 오픈형 구조이고 바닥은 폴싱 타일로 마감하여 고급스럽습니다.
대리석 타일로 마감한 아트 월에 월 패드와 난방조절기가 시공되어 있고 65인치 대형 TV도 기본 옵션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복층은 거실에 스탠드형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발코니 통창이 크게 시공되어 있어 채광과 환기성이 우수한 거실입니다. 오픈형 구조의 거실 천장은 층고가 5m 이상으로 상당히 높게 되어 있고요. 멋진 대형 샹들리에 조명이 고급스럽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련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럭셔리 스타일의 명품 거실입니다. 거실 바로 옆에 있는 주방은 주부님들이 좋아할 만한 편리한 동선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아치형 프레임의 채광 환기창이 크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우드 상판에 아일랜드 식탁 겸 조리대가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상부장이 없는 대신 하부장 기역자로 수납 공간 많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빌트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전자레인지와 밥솥 배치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3구 전기 쿡탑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 상단 후드는 흡입력 좋은 chimney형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고급 수전의 와이드형 싱크 볼이 매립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로는 항균 도마 살균기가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시스템장 옆으로도 큰 창문이 있으면서 여유 공간이 더 마련되어 있고요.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쪽은 다용도실인데요. 미닫이문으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 발코니 통창이 크게 있는 직사각형 모양의 다용도 공간입니다. 안쪽에 대성 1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보조 싱크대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제 거실 아트 월 뒤에 있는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안방 공간도 상당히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바닥은 원목마루로 마감하였습니다. 창호가 두 개 시공되어 있어서 채광과 환기성도 우수하겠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매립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불투명 유리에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디귿자 구조의 시스템장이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어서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에 효율적인 공간이겠습니다. 환기 창문도 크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옆으로는 부부욕실이 있는데요. 앞쪽에 화장대를 두고 파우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부부욕실은 아담한 사이즈의 화이트와 골드로 매치한 깔끔한 모습입니다. 양변기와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가 시공되어 있고 골드 프레임의 거울과 수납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바로 옆으로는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반듯한 구조에 넉넉해 보이는 중간방인데요. 발코니 통창이 시공되어 있어서 채광과 환기성도 좋겠고 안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수납하기 좋게 선반과 분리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좋아 보이는 실용 공간입니다. 침대와 책상을 두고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은 공간이겠습니다. 이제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공용욕실을 보겠습니다. 화이트와 골드를 매치한 고급스러운 메인 욕실로 앞쪽에 치마형 양변기가 있고 옆으로는 수납형 탑 카운터 세면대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골드 프레임의 거울도 있고요. 맞은편에는 부채꼴 모양으로 욕조가 시공되어 있어서 반신욕이나 거품목욕을 하기에 좋겠습니다. 수납형 레인 샤워기와 코너 선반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공용욕실 옆으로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계단 아래 공간도 수납장으로 만들어서 활용도를 높였고 계단은 원목으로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층으로 올라오면 계단 좌측이 보이고 계단 우측 공간에는 복층방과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 이쪽은 복층방으로 활용할 수 있게 공간을 분리해 놨고요. 창문도 크게 시공되어 있어서 채광과 환기성도 확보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안쪽으로는 복층 화장실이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독립적인 방으로 활용하기 좋은 복층 공간입니다. 이쪽은 복층 계단 쪽 공간인데요. 층고가 높아서 편하게 생활하시기 좋겠고 창문도 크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아래층 거실과 오픈형으로 연결된 공간인데요. 강화유리 펜스가 안전하게 설치되어 있고 아래층 거실을 바로 내려다볼 수 있는 개방형 구조입니다. 이쪽은 테라스로 나가는 문인데요. 여닫이 문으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 넉넉한 크기의 루프탑 테라스가 나옵니다. 안전하게 철제 펜스도 다 둘러놨고요. 바닥도 방수처리로 마감하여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공간이겠습니다. 테라스에서 보이는 전망은 빌라단지가 내려다 보이고 저 멀리 산이 보이는 탁 트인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경기 파주 야당동의 풀옵션 복층 신축빌라를 보셨고요. 자세한 문의는 빌라스케치 장도혁 부장에게 전화주시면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